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코인 게코 시총이 오늘 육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비트코인 사 점 오 퍼센트, 이더리움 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두 시간 차트 바이낸스 보면은 이렇게 하향으로 트렌드 라인 급상승했죠. 급 하락 상승 하던 것이 다시 중간 지지선 깨고 요 포인트에서 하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최대 하락폭이 사만 불까지 가지 않을까. 내일 옐런이 처음으로 crypto에 대한 긍정적인 로드맵을 발표할 것으로 보여서 혹시 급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 동부 시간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옐런 재무장관은 암호화폐 정책과 규제에 관한 연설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기사를 보면 cryptocurrency 암호화폐에 대한 프레임워크라고 나왔습니다. 로드맵에 대해서 얘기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내용은 지난달 바이든의 행정명령으로 연방기관의 암호화폐 위험과 이점 등을 연구하도록 지시하는 내용에 서명했기 때문이죠. 이 디지털 자산의 사용 및 기술을 조사하고 실현 가능한 조치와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가 미 경제의 신흥 산업에 어떻게 부합되는지를 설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인터넷과 같은 cryptocurrency가 앞으로 미 신흥 산업을 이끌어질 것인가 아닐 것인가를 설명할 예정이죠. 위험을 적절하게 평가 완화하는 포괄적인 정책, 프레임워크, 로드맵을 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이걸 나쁘게 보면 끝없이 나쁜 거지만 이게 하나의 불확실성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 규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최근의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죠. 결과적으로 crypto 시총이 이제 이조 달러, 삼조 달러에 달하는데 제법 큰 시장으로 성장했고, 미국 감독 하에 여러 정치, 경제 인플루언서들 말처럼 이십 조도 가능하다. 즉 열 배 넘는 위치까지 오르는 것은 순식간이다. crypto에 대한 규제와 평가가 우선순위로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cryptocurrency 새로운 화폐 시스템 뒤에는 누가 있고, 로스차일드 가문일까요? 제이피 모건일까요? 일론 머스크일까요? 아니면 제드 맥컬립일까요? 엑스알피가 진짜 상승은 가능한 것인가? 비트코인 뒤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왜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느냐? 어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주식 구 퍼센트 이상을 보유해서 이사가 되었습니다. 잭 도시도 이만큼 가지고 있지 않고 누구도 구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은 적이 없는 트위터의 주식. 그러나 일론 머스크는 이사회에 참가하지도 않고 경영에 참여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트위터 주식, 테슬라 주식이 하루 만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 월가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차익을 얻기 위해서 주식을 구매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사회 경영에도 참여하지 않은 일론 머스크 왜 보유했는지 모두가 궁금해하는 상황입니다. 전쟁에도 명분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crypto 시장에도 명분이 있어야 허가를 해줄 것입니다. 내일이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신나치를 없애려 한다는 명분으로 침공하고 육이오 때나 쓰던 탱크와 총을 가지고 민간인을 사살하고 나치 표시 비슷한 Z를 탱크 위에 표시하고 이런 식의 명분이 없는 행위들은 구러시아 제국들처럼 처형되거나 스스로 물러나는 길뿐이 없다고 봅니다. 화폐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명분이 있어야 새로운 시스템으로 넘어가고 cryptocurrency를 신사업으로 유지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엑스알피를 투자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미국 연준이 지급 결제 시스템으로 미래에 쓸 시스템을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고 명시했기 때문입니다. 리플넷으로 쓴다는 명시는 없지만 기준에 부합되는 네트워크를 쓴다면 그것이 바로 미래에 연준이 쓸 그럴 시스템 명분이 될 것입니다. 준비된 시스템이 비트코인인가 이더리움인가 아니면 바이낸스 코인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때입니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준 펀드 서비스를 완료한다는 것이 내부 문건이었습니다. 어떠한 규칙, 규범, 인정, 납득 아래서 이루어져야 되고 이러한 납득은 미국 외에서도 인정받는 시스템, 결국 cryptocurrency 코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화폐 시스템을 대체하기 위해 바로 브이아이피들이 만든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리플의 최대 경쟁자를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이피모건 체이스의 글로벌 금융의 대부이자 설계자 제이피 다이몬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 미래, 아니 가까운 미래에는 리플과 제이피모건이 하나의 회사일 수도 있고 리플의 소속사가 제이피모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미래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이천이십 년 다보스 포럼 문건에서 언급된 주체는 그레이트 리셋, 그 중에서도 핵심 사항은 바로 미래의 국경 간의 송금인 cross-border payment로 집중되어 있었고 불과 이, 삼 년 전 얘기입니다. 단연 리플사와 제이피모건이 이슈가 되었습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금융 브로커 제이피모건과 미래의 아직 알 수는 없지만 은행권을 연결시킨 블록체인의 선구자 리플 그리고 XRP, 리플넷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이피모건의 오닉스 코인은 인류의 반 이상이 따르고 있는 다보스 포럼에서 공식적으로 문서화되었고 그동안 내부적으로 사용했던 링크 플랫폼과 오닉스 코인이 가끔 이야기로만 나오고 있습니다. 일 년 전, 이 년 전에 벌써 제이피모건은 백 명 이상의 직원을 뽑았다고 합니다. 오닉스를 위해서.
지금도 가동 중에 있습니다. Cryptocurrency 암호화폐 회의론자이자 현존하는 최고의 금융 카르텔 제이피 모건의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은 최근 주주들에게 보낸 편지를 제가 어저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블록체인 기술과 분산금융 DeFi 뒤에는 타당성과 유용성이 있으며 혁신적인 블록체인 기술을 극찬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제이피 모건은 이랬다 저랬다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제이피 모건의 블록체인 플랫폼 링크는 오닉스에 의해 만들어졌고 오직 기관 간의 원활한 데이터 공유 기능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살 수는 없습니다. 이제 리플넷과 상대적으로 쓰일 수 있는 기술로 보고 있고 은행이 복잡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링크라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제이피 코인으로 토큰화된 미국 달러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다이먼은 링크의 블록체인 기술이 계약을 강화하고 개선할 수 있는 힘이 되고 블록체인이 계약, 데이터, 소유권 및 개선 사항을 대처하거나 개선할 수 있는 많은 용도로 쓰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목적에서든지 이걸 현재 배포하기에는 이르다고 말했습니다. 해결돼야 할 문제가 있다고 내부 소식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이피 모건에 대한 업데이트는 이것입니다. 하지만 제이피 모건은 우리가 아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금융 카르텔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었다. 글라스노드의 공동 설립자 젠 하펠과 얀 올레멘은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산업 모멘텀을 나타내는 최고의 지표로 더 이상 보이지 않으며 스마트 계약 플랫폼인 이더리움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새로운 벤치마크로 보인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 도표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페어 쌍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요렇게 이런 부분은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에 비해서 더 상승하는 것으로 최근에 보면은 이더리움이 더 급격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는 비트코인이 더 앞서는 모습이 보이지만 최근에 와서 또 이더리움이 더 앞서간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의 시간을 돌이켜보면 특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및 상위 이십 개 거래 코인 간의 성능을 비교할 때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공간의 핵심 동력이었지만 비트코인이 구십구 퍼센트의 코인을 이끌어갔지만 그 추세를 읽고 있으면서 이더리움이 올해 말 지분 증명 블록체인으로 전환된다면 전환한 후 우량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보다 더욱더 매력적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유월쯤 testnet의 성공적인 병합 소식이 예상이 되는데 지분 증명으로 전환이 현실적으로 이더리움을 다시 전면으로 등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며 이더리움이 이제는 나머지 코인을 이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 전환이 성공한다면 환경, 사회 및 거버넌스 명령에 따라 기관급 투자자들에게 훨씬 더 디플레이션 자산으로 전환되고 따라서 공급이 크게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더리움 재단 개발자들은 지분 증명 메커니즘으로 전환되기 전에 최종 공개 testnet 역할을 기대 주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확실하게 크립토 시장을 이끌어 나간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최소한 공개 testnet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전체 코인을 이끌기 위해서 기관 투자자들에게 선택을 받아야 한다. 이런 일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